안녕하세요. 혹시 어디 가세요?
제이요. 이거 할 수 있어? 어, 내가 하노이템 가져왔지. 짜잔!
아니요, 가.
짜잔. 그냥 놀러 온 것처럼 포인트가 될 수 있거든요. 어, 우리 이걸로 버텨야 돼, 아홉 시까지.
베트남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야 진짜 베트남 온 것 같네. 저 국기 보니.
근데 가면은 골목골목으로 오토바이를 다니니까 원래는 호안끼엠 가면 가는데
드른드 드드르드르.
유튜브 유튜브
오, 저,
근데 지금, 지금 날씨가 안 좋은데 저 멀리 약간 우와!
저 폼롤러는 여기도 있어.
와, 근데 여기 좀 무섭다. 어, 대박.
와,
우리 이거야, 오빠. 근데 여기랑 여기가 딱 구조 똑같아가지고.
내 집보다 엄청 많아. 부자 된 느낌인데 이거?
그치?
이 진짜 온 것 같다, 그치? <laughs> 오까. 베트남 첫 식사. Let's go. 뭔 맛이야?
먹은 적 있을 거야. 그거 뭐야?
고추 아니야?
어? 혼자 와가지고
쌀국수 어땠어?
괜찮았어.
썼어.
어, 없었어.
어.
이 내 뱃속에 애들도 좀 놀랬을 것 같아.
어. 왜 놀라?
<laughs> 얘 지금 뭐, 뭐 이상한 거 먹고 있어. 빨리 맛있는 거 달란 말이야. 이러고 있다고 지금.
배에서
어, 뭐 이러고 있다고 하고 빨리 먹어. 빨리 원래 먹던 햄버거나 피자 빨리 먹으라고. <laughs> 이러고 있어. 진짜 적응 못 하고 있어 애들이.
난 두 그릇 먹었는데
오빠는 으 역시 얘는 다 뭐든 먹고 뭐든 이거지.
모든 롯데몰 역시 샤넬
대박.
엉키 두기. 야, 쌀국수가 입에 맞지 않아, 혜리.
간단하게 안 파나?
신났다, 신났어. 뭐야, 그거 왜 먹어? <laughs>
맛있지?
숟갈로 퍼먹는 것 같은데?
언제 나와요? 배고파.
음.
근데 향 좋다. 근데 싸다. 이천 원이면 진짜, 그치? 자기야, 내 꽃다발을 받아줘. 나의 꽃다발을 받아. 짠!
짠.
간장.
오.
아. 짠.
생일 축하해, 혜리야.
고마워. 딱 적당히 시켰네, 그치?
응. 숫기로 시작해서.
아, 맛있어. 조합 최고인데?
오늘 딱 조합이 좋다.
응.
쌀국수는 그냥 진짜 약간 맛보기.
어, 맛보기 그냥.
현지인 그래도 베트남 왔으니까 한번 먹어보자.
그냥 좀 베트남 왔다 알려준 신고식.
어, 일단 안 먹어 이제. <laughs>
일단 맛있는 걸 먹어야 되지 않아? 나는 베트남 왔다고 맨날 베트남식만 먹어야 돼? 아니잖아.
먹을게.
어.
왜 한국에 산다고 왜 초밥 안 먹어?
응. 맞지?
뭐 짜장면 안 먹어?
맞지, 맞지. 우리나라에서 안 먹으니까.
막잔 생일 축하해, 혜리야.
고마워. 망고만 사가자. 와인이랑 망고.
망고.
풀망고? 삼백 원인데 그냥 사야 돼.
삼백 원이야?
이거 진짜 열 개 사야 돼. 열 개 사면 삼천 원이야. 사야 돼.
<laughs> 갑자기 장바구니가 됐어 이거. 야씨, 석촌호수 아니야?
어, 이런 옆에 막 브런치 오빠 강아지다. 그랬지? 아니 근데 오빠도 사십구야? 사십구만 동이야?
어. 야무지게 시원하게 했어?
최고.
아로마 시원해?
아 진짜 정신이 번쩍 든다 그냥.
그러니까. 걷는다, 걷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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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게 제일 인기가 많아서 이걸 하나 시켰어요. 근데 이게 진짜 한국 돈으로 삼천 원밖에 안 해요.
삼천 원밖에?
어, 진짜 하, 일 인 일 빙수 해야 돼.
오씨. 짜잔.
짜자잔. 되게 맛있다. <laughs> 되게 망고가 심지어 많이 들어가. 엥? <laughs> 이게 귀여워, 이거 귀여워? 오빠?
Chị nghĩ là không cần lấy.
이게 천칠백 원, 삼천사백 원? 이게 얼마인지 먹어야 돼? 응.
스타벅스. 아우.
자기야.
일정이 좀 빡세서 힘드네요, 그죠?
하는 거야?
Yes, chicken chicken tender one, bottle beer one. Thank you.
하노이 beer, 사이다 beer, 치킨 tender.
뭐라고 이렇게 샀어?
이건 뭐지?
근데 진짜 우리 약간 한강 온 것 같아.
생일 축하해, 해리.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와, 오바다.
이거 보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왕 <laughs> 축하합니다. 와, 생일 축하해. 소원 빌고.
감사합니다. 하노이의 첫날 밤을 위하여.
만 얼마씩 사서 먹고 그랬는데 진짜. 맞아. 조용히 찍는다고?
베트남 일 차. 연세? 혜리야, 지금 우리 이러고 다섯 시간 동안 가야 돼? 오호. 그 다섯 시간을 달려본다. 저거 타고 딴 데 갈 뻔했다 나 혜리야. <laughs> 어? 저기 탔는데 너가 없어. <laughs> 비타민. 혜리, 이 정도면 거의 현지인 아니야? 음.
아, 내가 어, 쌀쌀하긴 하다.
오, 좀 쌀쌀하긴 하다, 그지? 미리 예약해놓은 택시.
Can you our YouTube channel? Okay. 찾았어?
응.
에휴.
혜리, 우리 하늘을 떠다니는 기분이야.
우와. 우와.
지리산 아니야, 지리산?
우와.
Harry, yeah, Harry Zhang.
Harry, yes. Yes.
Yeah.
다라다라다 다라다라다다. 오! 이게 무슨 일이야? 너 이름은 뭐니? 와. 보이또 가서 사파 한잔 하실래요?
아, 이거 아침 메뉴구나. Only this? This pay? 아.
짜라잔.
배고팠죠? 나 진짜 감튀 먹고 싶어. 나 이거 찍을래.
볶음밥. 응.
오, 또 잘 먹어, 씨.
응. 응.
맛있어?
응.
진짜?
응.
완벽하다. 좋아.
아니 뭐야 이거. 길거리에 왜 이게 있어? 오, 물소인데?
그게 맞아? 물수? 와. 와, 여기 너무 예쁘다. 응? 이, 이게 다시 오 분 동안 이거 하는 거야?
<laughs> 사십오 동안 이거면 무방하니 이거.
아, 진짜.
또 이제 허브티 만들어주고.
떨어졌다.
유럽 아니야 여기? 야, 다 여기 모여있구나.
개 좋아. 이게 우리 삼겹살이랑 찌개.
우와, 처음처럼. 지금 따져?
오.
우와, 대박.
요.
삼겹살 언제 나와요?
경기도 동두천시 사파동
쌈장은? 이렇게 찍을래.
라면. 와, 진짜 김밥 천국.
오, 밥도 주셔.
오.
밥이 있어.
밥 처음 아니야 지금? 유튜브 유튜브.
어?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밥도 주고. 죽인다. 신기하네 맛이. 야, 뷔페 가서 먹는 삼겹살 맛이다.
음.
약간 명동으로 명동 성당 아니야? 어. 뭔가 귀엽지 않아? 하긴 너가 제일 귀엽잖아. Hello.
Hello.
<laughs> Thank you.
우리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근데 오늘 하루 어땠어?
오늘 되게 하루가 빨리 갔어.
그치, 우리 버스에서만 반나절 보내고.
근데 재밌었어.
그니까.
오늘 베트남을 완전 즐긴 하루였어. 그치?
얍.
그치?
뭔가 글램핑 온 것 같다. 이불 되게 따뜻하구만. 에리 good morning. 음. 오! 잘 잤어?
어.
잠 잘 왔어?
응. 어디서 줬잖아. 근데 저것도 먹어도 되는 거야?
맛있어. 뭐래?
저 바나나랑 있는데?
<laughs> 저걸 왜 먹니? <laughs>
아니야? 이거 다 내 거, 오빠 거.
내 거 하나야?
어, 당연하지. 응? This is for you.
Thank you.
먹어볼까? 맛있다.
이 차전.
진짜 대박이야.
쌀국수 and black coffee. Salt 뿌려. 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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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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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루룩.
진짜 맛있어?
감사합니다.
Yes.
Goodbye.
Yeah, thank you.
Bye bye.
Yeah, have a nice day. See you again.
Bye bye.
Bye bye. Goodbye. See you.
진짜 사파랑 다르게 정신없다 여기는, 그지? 베트남 시그니엘.
와.
맛있어?
음. 여기 살래.
너가 응?
여기서 살래.
여기 살 거야?
어.
<laughs> 나는 하나도 안 주고?
와, 양 맛있다.
교체 선수. 롯데 가는 척? 음.
종류가 엄청 많다. 그냥 한 개씩 빼면 돼.
어.
오.
어, 뭐야.
짠.
대박.
잘 먹습니다.
십 분 만에 다 먹었다, 그지?
어, 오빠 이것 봐. 맛있겠다.
너무 너무.
어, 심지어 비싸. 우리나라 돈으로 이만 원이야.
그건 뭐야?
어, 그래?
Happy New Year! 오.
Thank you so much, and that was Don't Start Now by Dua Lipa. 아, 좋다. 짠. 맥주 않을까? 이거 싸다. 이, 이 친수 여기 브랜드도 사만 오천 동.
야, 네. 벌써 돌아간다.
일찍 온 것 같은데?
어땠어, 하노이?
또 올래.
안녕하세요. 베, 베트남 커플 지금 한국 도착했어요. 한국 여행 어떨지 한번 가볼게요. 어, 한국 어, 너무 추워요.
이제 먼저 여행할 거예요.
다음 편도 기대해 주세요. 아, 안녕, xin chào.